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입니다. 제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사백 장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께서 꿈꾸는 교회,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프니까 성도이다. 여러분, 아프니까 성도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예배석기를 통하여서 어, 주께서 꿈꾸는 교회는요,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교회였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교회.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서머나 교회를 통하여 주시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뭐냐면 어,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교회라는 겁니다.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성도이죠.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고난과 희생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사랑에는 희생과 고통이 따르기 마련이에요. 예수님도 사랑하는 그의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고통을 감내하셨습니다. 더욱이 그를 따르는 백성들에게 고난을 동참할 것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너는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예수 믿으면 축복이라고 하는데 진짜 축복의 깊음이 무엇인가를 알게 해주는 말씀이죠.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유정자들이 백성들에게 호소하는 고통 분담을 강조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과 성경이 말하는 것은요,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 진짜 성도라면요, 고난을 피하지 말고 받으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대부분을 보면요, 자신들의 삶 가운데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 때 오히려 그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서머나 교회를 언급하실 때마다 너희들의 아픔, 그들의 아픔, 고난과 환난을 예수님께서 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환난을 아노니. 저와 여러분을 향해 주시는 메시지이기도 해요. 내가 너의 환난을 아노니, 고통과 아픔을 아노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서머나 교회가 받는 고통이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 백구십오 년에 로마의 신전이 서머나에 건설된 후에 로마로부터 서머나는 큰 애국심을 인정받았습니다. 여러분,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더 잘 먹는 것처럼요, 로마로부터 애국심을 인정받은 그 서머나는 더욱더 안정적인 지위를 얻기 위하여 로마에 충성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주 이십오 년에 티베리우스 신전을 건축할 수 있는 총애를 받기 위해 여러 도시가 각축을 벌였는데 서머나가 그 특권을 얻었습니다. 로마 황제를 위해서 신전을 건축할 때 서머나에게, 서머나가 그것을 따냈다는 것이죠. 여러분, 비단 신전 건설뿐만 아니라 로마 정부의 자신들의 충성심과 애국심을 인정받기 위해 정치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충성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전과 로마 황제를 숭배함으로써 자신들의 충성심과 애국심을 인정받고자 할 때에 늘 걸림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황제에게도 절하지 않고 신전에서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자신들의 충성심을, 애국심을 보여줘야 할 텐데 예수 믿는 자들은요, 늘 그들에게 걸림돌이었다는 거예요. 또 설상가상으로 서머나에 있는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피-, 박해가 극에 달했습니다. 여러분, 마치 일제시대 때 일본인 순사보다 조선인 순사가 더 악랄했던 것 같은 이치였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대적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방인들이 아니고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동족이 그들의 바울의 가장 큰 아픔을 줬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서머나 교인, 교인들이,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얼마나 아픔이었는가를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안팎으로 고난을 받고 있는 서머나 교회에 향하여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음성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권면하시고 약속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뭐냐면 이거예요. 성도는 세상에서 고난을 받는 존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인정하면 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 보니까요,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그랬어요. 세상에서 너희들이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환난을 받으나 그러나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신앙의 절개를 지키려고 할 때 첫 번째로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 고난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려고 마음먹는 순간 사탄이, 환경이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너무 잘 아시고 때문에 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십 절에 보시면요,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그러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서머나 교인들은요, 받을 환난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받는 고난은 참으로 다양했습니다. 서머나 교회가 받았던 고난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궁핍이었어요. 가난한, 가난함이었다는 겁니다. 성서학자들이 말하기를요, 초대교회 성도들 대부분이 사회적으로 낮은 신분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내부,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가난했겠죠. 또한 그들이 예수를 제대로 믿으려고 할 때 솔직하게, 정직하게 사업을 하기 때문에 또 세상으로부터 가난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꼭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꼭 부를 안겨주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더 성공할 확률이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영적 부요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 부요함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축복이죠. 이 땅의 부유함이 아니라 예수님이 곧 우리의 부요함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단은 성결교단입니다. 성결교회인데요, 복음주의 그 오엠에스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영향을 받은 정빈과 김상준, 이 두 분에 의해서 세워진 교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단은 오엠에스 선교와 깊은 연관이 있는 거죠. 여러분, 그 성결교회가 뿌리를 내릴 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선교사 중 한 분이 그 어네스트 길보른 선교사입니다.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일 대, 이 대, 삼 대에 걸쳐서 천구백칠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삼 대가 헌신하면서 한국에 올바른 교단이 세워지기 위해서 그들이 수많은 물질과 시간과 모든 것들을 헌신하면서 우리 교단이 세워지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최근 어느 모임에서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일 대 이 할아버지 길보른 목사가 아버지 또 손자까지 팔십 년 동안을 그들이 성결교단을 위해서 헌신했던 그 선교사들이었는데, 할아버지 길보른 선교사가 죽기 전에 자랑스러워했던 것이 그의 일기 가운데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전 재산이 팔십 불이었다는 것이 나는 감사한 일이다.
여러분, 일평생 살았는데 재산이 팔십 불밖에 없다. 감사할 일입니까? 어찌 그것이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도 주를 위해서 아낌없이 흘려버렸다는 그런 고백일 것입니다. 거룩한 낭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핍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또 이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훼방도 받았습니다. 별별 모함도 다 받았습니다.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모함도 받고 소리를 듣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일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여러 가지 소리가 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모함도 없고 별 소리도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요, 결과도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항상 좋은 소리만 듣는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도 오십일 퍼센트의 지지만 있어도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기대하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어찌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우리에게 좋은 말 하리라고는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수많은 사람 통해서 훼방이 옵니다. 우리를 낙심시킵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이런 사람들 향해서 예수님께서 모범 답안을 주셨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도 아니하셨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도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욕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되받아서 욕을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고난을 받았지만 위협하지 않았고요. 오직 기도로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엉뚱한 소리하고 우리를 낙심시키는 자들에게 여러분 어떠한 행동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다는 것이 바로 베드로전서 이 장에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또다시 서머나 교인들이 받던 고통 중 하나가 뭐냐면 감옥에 갇히고 순교자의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에 갇힌다는 것, 이것은 과히 행복한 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요, 감옥에 갇혔지만 비록 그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이 우리의 자유를 박탈할 수 있을지는 모르진, 몰라도 우리의 복음의 능력을 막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사도 바울이 갇혔지만 그는 그곳에서도 간수를 전도하여서 빌립보 교회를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는 어디 있든지 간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디 있든지 간에 거기가 나의 선교지이며 전지도, 전도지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주님과 함께 고난받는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약간의 고난이 오는 것들을요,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주님이 주시는 것인 줄 알고 감사함으로 받으면요, 거기는 분명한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주신 메시지가 뭐냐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거예요. 까닭 없이. 여러분 성경 읽다 보면 욥의 고난이 뭐냐면 까닭 없이에요. 까닭 없이. 그것은 욥의 세 친구들의 그 언쟁을 통하여서도 증명된 것입니다. 여러분, 까닭 없이 고난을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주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서머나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고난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 절 보시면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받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면요, 결과는 이거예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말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고난을 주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잠깐 비굴한 승리가 아니라 영원한 승리를 얻기 위해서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 교인은 고난받기를 두려워합니다. 아니, 나 자신부터도 고난이 두렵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편안한 길을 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교회를 여러분들 찾으실 때 첫 번째 교회 덕목이 뭐냐면요, 부담을 주지 않는 교회라는 거예요. 부담을 주지 않는 교회가 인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루터가 말하기를 고난은 참된 교회의 보증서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은 교회의 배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한다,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고난의 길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교회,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성도는요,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구덩이로 밀어넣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제가 몇 가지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저와 여러분을, 우리 공동체를 순결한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순금으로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알게 모르게 세상에 불순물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은 불같은 시험을 만났을 때 불순물들이 태워지고 순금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여러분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요, 인생의 가장 추웠던 고난의 시간에, 인생의 겨울에 오히려 믿음이 자라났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영성가들은, 영성가들 말하기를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확성기다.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지만 고난 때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확률이 많다는 거죠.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들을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고난은 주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찾으시는 겁니다. 어떤 분이 인간관계가 깨져서 인생 밑바닥을 경험한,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그분이 하는 고백이 뭐였냐면요, 인생 밑바닥에 내려가 보니까 거기에 주님이 계시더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걸 봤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여러분, 우리는 고난이 피해야 할 걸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이 고난을 주실 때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면 인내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말씀을 붙들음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도 죽도록 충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성도는 고난 중에 주님의 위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어, 사람은 위로와 격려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뭐 성경 육십육 권만 보고 사나요? 때로는 여러분들의 칭찬과 격려가 저를 더 자라나게 할 수도 있죠. 때로는 권면의 말씀이 저를 자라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사람의 위로만 구하다 보면요, 늘 좌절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을 위로 고정하고 하늘을 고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고난 중에, 환난 중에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서머나교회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은요, 처음과 나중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생의 출발이 있으면 마무리할 때가 있잖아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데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분은요, 사망, 권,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이라는 겁니다.
이런 분이 나를 위로하신다. 내가 믿는 주님이라는 것이 초대교인들, 특히 서머나 교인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들에게는 또 어떤 위로가 있었냐면요, 성도들 간의 위로가 있었습니다. 성도들 간의 위로. 고난받는 성도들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요, 함께 사랑하면서 짐을 나눠주면서 같이 하는 거죠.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에 보니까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약에 짐을 무거워하고 힘들어하는 자가 있다고 한다면요, 그들과 함께 짐을 나눠지는 것, 그것이 서로가 위로가 되고 서로가 살아가는 비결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는 고난받는 사람들입니다. 서로 비난해야 될 대상이 아니고 주 안에서 위로하고 격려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huddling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어, 제가 자녀들과 함께 어, 펭귄의 눈물인가요? 그게? 펭귄의 눈물이라고 하는 그 다큐멘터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 영하 오십 도의 강추위 속에서도 그 남극 대륙에서 펭귄들이 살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면 바로 huddling이라는 거예요. 영하 오십 도 되면은 혼자 있으면 얼어 죽습니다. 그런데 이 영하 오십 도 가운데서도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안에 있던 펭귄은 밖으로 나가고 또 밖에 있는 펭귄은 안으로 돌아오면서 서로와 서로의 그 체온을 전달하면서 그들이 영하 오십 도의 강추위 속에서도 죽지 않고 사는 비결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남가주 은혜로교회 공동체가 가야 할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아닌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귀중한 우리 윤장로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에 막연하게, 막연하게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추상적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이 장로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고 가야 되는 것인가를 분명히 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뭘 발견했냐면 그분의 십 년의 노하우가 있어요. 우리가 그의 사역을 우리가 개척하려고 하면 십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 장로님이 섬기면서 눈물을 쏟았던 그 결과 십 년의 노하우가 우리 교회에게 복처럼 굴러 들어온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요, 이제는 나몰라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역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고요, 서로 격려하면서 힘을 모으면서 따뜻하게 huddling을 하면서 함께 걸어나가는 것입니다. 이때 이 공동체는요, 위로의 공동체가 될 수 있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사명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극 펭귄들이 자기들이 똘똘 뭉치면서 따뜻한 체험을 유지했던 것처럼 우리 공동체도 여러분들이 어딜 가든지 간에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뭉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요, 서로의 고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있고 격려가 있고 서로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저와 여러분들을 험한 세상에서 고난 중에서 이기게 하는 원동력이라는 것을 오늘 서머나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프니까 청춘이잖아요. 전 다른 말로 하면 아프니까 성도인 겁니다. 고난 중에 받는 이 고-, 아픔. 그러나 여러분, 이 주님 때문에 받는 고난을 기쁘게 여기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여러분, 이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위로, 위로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이 서머나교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신앙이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어, 내 마음이 주를 향한 사랑이 부르시면서 우리 결단하도록 하겠습니다.